안녕하세요. 여기는, 여기는 끼리문산 근처에 있는 재활용으로 만든 학교예요. 어, 전에 외국 사람이 찍어서 올린 걸 보고 저도 한번 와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다 코끼리인데 타이어로 만들어요. 타이어. 타이어로 만든 코끼리. 여기는 재활용은 아닌데 그냥 포토존 같아요. 포토존. 이렇게 해서 여기도 다 고무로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자동차도 그렇고 휴지통도 그렇고, 어, 이건 그 모구망. 여기 아이들이 이렇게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그래도 깡통 캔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음, 뭐 뭔가 souvenir shop 같은데, 이것도 페트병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바닥도, 바닥도 다 그 뭐지, 어, 지금 공작도 만들어 놨네. 어, 되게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 놨네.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어요. 올라오니까 아, 페트병으로 다 이렇게 만들어 놨구나. 이게 무슨 정글인가? 이것도 빨대로, 이 빨대 쓴 빨대가 아니라 새 빨대 아닐까? 무너져 버렸네. 그래서 저기로 갈 수 있나? 또 내려가 보면 이렇게 앉아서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거 다 음, 이렇게 병뚜껑으로 만들고, 여기도 어, 머리 너무 많이 부딪힌다. 여기 계단이 있어서 올라가 보면 계단도 머리 조심했다.
여기도 올라갈 수 있나 봐. 이거, 와, 이거 쓰러지면 어떡하지? 안 무너지겠지? 여기는 젊은 사람들의 데이트 코스네. 오토바이 타고 와가지고 그래서 한번 쓱 보고. 아, 여기 되게 무서워. 이거 어떻게 올라왔니? 계단? 오, 다리가 후들거려. 나 이거 여기 뚫려 있는 건 진짜 무섭거든. 이대로 다 나무집 같이 만들어놨네. 아, 씨. 해먹도 이걸 다 끈, 아, 라벨 가지고 만든 거구나. 케어 라벨. 아, 라벨 가지고 해먹을 만들었네. 대단하다. 머리를 조심해야 되겠어요. 난 머리가, 키가 그렇게 크진 않는데도 머리가 부딪힐 것 같아서. 애들 놀이터식으로 만들어 놓은 건가? 다 연결돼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다 일일이 이렇게 박아놨네. 보려면 하루 종일 걸리겠다. 이거 무료로 이렇게 볼 수 있게 해주는 거야? 이것도 타이어로 만들었나 보네? 아, 어떻게 다 이렇게 손재주는 진짜 좋아, 걔네들이. 어휴, 미안해. 갈게. 저기는 이제 끝인가 봐. 저기서 내려갈 수는 없는 것 같아. 알아서 간다고. 여기는 캄보디아 국기를 만들어 놨어. 이게 페트병을, 페트병을 이렇게 벌려가지고 만든 거예요. 여기 병으로 해서 벽을 만들어 놨고, 이런 것도 다 병껍들, 뚜껑 가지고 만들어 놨어요. 책들, 공책들은 후원을 받은 것 같습니다. 아, 빠지지 않는 박카스 트리도 있습니다. 자, 이제 학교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게 뭐, 유명하지. 어, 여기 사 먹을 수 있나 보나. 아, so style, yeah. Now, school is, no, no, no school?
You can.
Now?
This is school, but uh, now it's uh, maybe uh, five year, so no student.
아, come on, New Year. 아, no student.
We stop for a while.
아, okay, see.
You can go see around upstairs or, or there.
Okay, yeah, okay, let me try to.
Yeah, thank you.
Thank you.
이제 여기가 학교 정원 같아요. 아까 저 밑으로 했는데 Factory Urban Serve라고 돼 있네. 어, 다 이런 식으로 재활용, 바닥도 다 이렇게 박아놨어요. 병하고 뚜껑하고. 멍멍이들이 참 많네요. 지금은 어, 크메르 뉴이어에서 어, 학교 오늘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 이게 학생들 책상이 쭉 있구나. 여기서 수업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선풍기가 없구나. 예. 이쪽엔 자전거가 있고, 여기도 캄보디아 국기를 만들어놨네. 이 뒤쪽으로 계속해서 이제 뭔가 개발을 하는 것 같아요. 얘도 지금 계속 만들고 있는 중인 것 같고, 저희가 후원을 받아서 후원을 받아서 진행되는 교실인데, 화장실도 예쁘게 꾸며놨네. 여기는 야외 수업 받는 데인가? 바닥을 이걸 다 깔아놓으면서 진짜 힘들었겠다. 수업 교실은 딱 한 개인가? 이게 피유씨라는 거 봐서는, 아, 이것도 그네가 있구나. 아, 교실 들어갈 수 있고, 여기로 들어갈 수 있구나. 이거는 뭐지? 뭔가, 뭔가, 아, 뭔가 넣어놓는 것 같은데, 이것도 이렇게 재활용으로 만들어놨구나. 수업은 여기서 하는 것 같아요. 아, 바깥 수업은 아닌 것 같고, 여기서 조촐하게 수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내가 초등학교 때 교실이 이랬었는데, 어, 이게 뭐라 그러지? 쇠구슬 굴리는 건데, 이런 스포츠 게임도 하고. 아니, 탱크네? 탱크도 만들어 놨어요. 여기를 오 년 전에 처음 왔을 때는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바깥에 딱 요, 요, 요 지금 나가는 정문 딱 요거 캔 해가지고 요거랑 미국 성조기, 그 다음에 일본 국기 요거만 있었어요. 워낙에 아, 도움을 주는 단체들이 일본 쪽하고 미국 쪽이 많다 보니까 이런 게 다 자기 회사일 거예요. 온키티 뭐 이런데, 이런 데서 다 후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이 많은 국기 중에서 왜 우리나라 국기는 없냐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이 깜리에다가 캠핑카를 만들었는데, 이렇게.